50만 원어치 자라 하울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왼쪽 팔을 못 쓸 것 같아요. 통통하신 분들도 자라에서 충분히 쇼핑 가능하고. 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우리 당당이들이랑 자라 같이 쇼핑하기 영상 만들었잖아요. 혹시 보셨나요? 못 보신 분들은 그 영상도 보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제가 그 영상에서 구매한 50만 원어치 자라 하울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제가 자그마치 11개, 12개 요 정도 구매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라에서 산 아이템들 어떤지 실제로 입어보면서 우리 당당이들이랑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지금 입고 있는 요 그레이 컬러의 후드 니트거든요. 얘는 밑단이 이렇게 언발로 되어 있고 기장감이 저를 기준으로 했을 때 허리선까지 내려오는 크롭인데 앞부분이 이렇게 언발로 내려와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소매 기장은 이렇게 손바닥을 다 덮을 정도로 엄청 길게 내려와서 내추럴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입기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재도 생각보다 되게 부들부들하고 사이즈도 저한테 되게 편안하고 넉넉하고 잘 맞거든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넥라인이 좀 많이 파인 느낌? 그래서 뭔가 속옷 입을 때 조금 더 주의를 해서 입으셔야 될 것 같고, 이게 후드가 있는 디자인이라서 모자를 쓸 수도 있거든요. 근데 모자를 쓰니까 넥라인이 조금 더 파이면서 힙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저는 모자를 쓰고 다닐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디테일 정도로 그냥 이렇게 내추럴한 느낌으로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속옷을 블랙으로 선택을 하셔서 블랙 끈이 보이게끔 뭔가 레이어드를 한 듯한 느낌으로 연출하셔서 입으시면 뭔가 청순 섹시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다음으로는 제가 좀 도전하듯이 구매한 니트가 있거든요. 사진상에서 한쪽 팔이 이렇게 나와 있고 다른 한쪽 팔은 이렇게 옷 안에 감춰서 입는 그런 니트인데, 사실 저는 여기 팔 안쪽에 제 팔을 고정시켜주는 뭐 이너 같은 게 좀 덧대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것도 제 반대 팔을 고정시켜주는 것이 없어서 이 팔을 들면 옷이 다 벗겨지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여러분. 사실 옷 자체로만 보면은 막 엄청 나쁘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뭐 까실거리지도 않고 기장감도 막 엄청 짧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이걸 입는 날에는 왼쪽 팔을 못 쓸 것 같아요. 활동의 제약이 많이 큰 그런 옷이지 않나 싶습니다. 도전이었는데 역시나 도전이었다. 저도 이런 옷은 처음 입어보는데 그 모델 컷처럼 뭔가 롱스커트를 입어야 할지 아니면 안에다가 레이어드 롱 원피스 같은 걸 입어야 할지 좀 고민해보고 코디를 해야 되겠어요. 다음은 이렇게 굵직한 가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 크롭 니트를 구매를 했어요. 소매 끝부분이랑 밑단 부분에 해지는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이게 되게 예쁘고 목은 되게 높은 터틀넥으로 올라오거든요. 속옷 아래를 겨우 가리는 듯한 엄청 짧은 기장이라서 부해 보이지 않게 딱 입을 수 있는 예쁜 니트입니다. 근데 기장감이 너무 짧은 편이라서 호불호가 많이 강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손을 이렇게 들었을 때 일자로 떨어지는 핏감이라든지 소재감, 디테일들이 너무 예뻐서 얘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특별히 끼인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그냥 적당한 핏감으로 입기 좋은 그런 니트입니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다음으로는 이렇게 약간 팥죽 컬러? 보라끼가 살짝 도는 짙은 핑크 브라운? 그런 느낌의 티셔츠를 구매를 했는데 운동복에서 많이 쓰일 것 같은 쫀득쫀득하고 실키한 그런 느낌의 소재예요. 그래서 제가 얘를 온라인에서 봤을 때 기장감도 제가 딱 운동복으로 좋아하는 크롭 기장인데다가 소매 기장도 길어서 운동할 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다 싶어서 구매해본 아이템인데 이거는 여러분 약간 저한테 실패템인 것 같아요. 소재감이라든지 사이즈 이런 거는 괜찮거든요. 엄청 미친 듯이 딱 달라붙어서 작다는 느낌은 아니고 딱 맞는 슬림 핏 느낌이 드는데 기장감이 제 브라를 <laughs> 겨우 덮는 수준이에요. 얘는 뭔가 이 자체로 이너로 입기 좋은 아이템이라서 레이어드를 하기에도 조금 애매한 느낌이라 얘는 개인적으로 좀 실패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그치만 소매 기장감 이렇게 넉넉한 거라든지 스판 이런 거는 다 괜찮게 느껴진 그런 아이템입니다. 색감도 예뻐요. 그리고 요번에 구매한 제품은 제가 그 자라 영상에서 이런 포인트가 들어간 오프숄더는 빅사이즈 쇼핑몰에서도 많이 보이진 않는 아이템이라서 자라나 H&M 같은 스파 브랜드에서는 이런 포인트 들어간 아이템들을 구매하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던 그 제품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온라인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괜찮습니다. 오프숄더도 너무 과하지 않게 적당히 파여져 있는 이 부분도 마음에 들고 사이즈도 저한테 엄청 편안하고 넉넉하게 잘 맞고 기장감도 크롭이 아니라 루즈한 핏감이라서 밑에 슬랙스라든지 데님 같은 거 아니면 롱스커트 이런 시크한 느낌의 아이템들이랑 매치를 해서 입으시면 도도하고 세련된 그런 언니 룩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니트 소재도 엄청 엄청 부드럽고 생각보다 쫀쫀하면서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쁘고 만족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기대했던 거랑 살짝 다른 거는 이 쇠 링 부분이 있잖아요. 이 링 부분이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입을 때 살짝 놀랐어요. 니트 소재 자체는 되게 가볍고 편안한데 이 링 때문에 전반적으로 무게감이 한번 잡힌 느낌이랄까? 저처럼 오프숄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제가 자라에서 셔츠 두 개를 샀거든요. 블루 컬러의 약간 실키한 그런 소재로 보이는 그 셔츠 하나랑 화이트의 베이직한 느낌으로다가 그런 셔츠를 구매를 했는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그 실키한 느낌인 줄 알았던 그 셔츠예요. 근데 받아보니까 실키한 느낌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코튼 느낌에 가까운 소재라고 할까요? 저는 오히려 그런 광택감이 없고 색감이 조금 더 짙은 느낌이라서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 오버하기는 한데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엄청 캐주얼하거나 편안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 뭔가 비즈니스 캐주얼에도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 세련된 그런 언니 느낌이 나고 저는 소매를 살짝 롤업하고 목 부분에 단추 두 개 정도 푼 다음에 내추럴하게 핏감을 잡아서 연출하는 게 가장 예뻤습니다. 근데 일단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고 뭔가 직장인분들이 데일리하게 입을 만한 컬러 셔츠가 필요하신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은 제가 자라에서 구매한 두 번째 셔츠, 포플린 셔츠 화이트 컬러 이렇게 입어봤는데 완전 정fit으로 나온 아이템인데 좀 박시하게 구매를 해서 SS 시즌에 안에 민소매나 아니면은 레이어드 원피스 같은 거 입고 하늘하늘한 그런 느낌으로 입으려고 구매를 한 제품이었거든요. 일부러 한 사이즈 up을 해서 엑스라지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뭔가 제가 생각했던 엄청 더 박시한 느낌은 아니긴 하거든요. 오히려 한 사이즈 더 up, 2X large 사이즈로 구매했으면 제가 원하는 더 박시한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사이즈를 좀 다운을 해서 완전 정fit으로 입는 게 조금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기도 한 그런 제품입니다. 소재는 살짝 바스락바스락하는 그런 느낌이고 약간 비침이 있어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입으실 수는 있지만 아마 봄, 여름 시즌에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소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아마 이거를 한 사이즈 up을 해서 구매를 다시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것도 직장인 분들이 구매를 하시거나 좀 내추럴하게 상수룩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 본인 취향에 맞게 입으시면 진짜 예쁠 것 같은 그런 셔츠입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는 우리 매니저님이 이걸 컬러별로 그리고 사이즈별로 11장을 소장을 하고 있다고 저한테 영업을 엄청 해줘서 저도 이제 컬러별로 사이즈별로 이렇게 엑스라지, 라지 구매를 해본 제품인데요. 지금 입고 있는 건 블랙 라지 사이즈거든요. 얘가 크롭 기장인데 배꼽 살짝 위까지 엄청 짧지는 않은 되게 편안한 느낌의 크롭 기장인데 사이즈가 저한테 적당히 여유 있는 느낌? 팔뚝 부분은 완전 슬림하고 몸통 부분이 살짝 여유가 있어요. 이 핏감이 엄청 깔끔하고 베이직한 느낌? 소재는 신축성이 적당히 있고 단독으로 이렇게 입기에도 가디건이나 자켓 같은 걸 레이어드를 해서 입기에도 괜찮을 만한 그런 핏감과 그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기본템으로 한두 개쯤 소장하시기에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거를 다른 컬러, 다른 사이즈로도 구매를 했으니까 그거 한번 입고 와볼게요. 이렇게 입고 와봤는데 제가 차이를 딱 느꼈어요. 소매통 부분은 저한테 엑스라지가 훨씬 더 편하게 느껴지고 몸통은 엑스라지가 저한테 되게 여유가 있는 느낌이거든요. 레귤러와 슬림 핏 사이 정도로 느껴질 만큼 좀 적당히 여유가 있는 그런 핏감인데 얘는 진짜 단독으로 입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고 하의를 어떤 걸 받쳐 입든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기본템 느낌? 처음 입었을 때는 라지가 더 예쁜데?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뭔가 입고 거울을 보는데 이게 더 훨씬 편안하고 활동하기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왜 사이즈별로 구매를 했는지 <laughs> 한 번 더 이해를 하게 되는 그런 아이템이네요. 이거 진짜 괜춘. 다음은 저한테도 굉장히 <laughs> 도전과 같은 아이템이었던 몸통 부분에 전체 셔링이 잡혀있는 시스루 티셔츠예요. 소매 부분에는 전체가 이렇게 다 시스루로 되어 있고 몸통 부분에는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으면서 앞부분에 이렇게 한 줄로 셔링 딱 잡혀져 있어가지고 되게 고혹적이고 <laughs> 섹시한 느낌을 만들어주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한 사이즈 작게 구매를 했어도 괜찮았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여유 있는 사이즈였고 소매 기장도 길고 이 색감도 되게 유니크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입자마자 뭔가 섹시한 <laughs> 그런 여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근데 딱 하나 아쉬웠던 거는 뒷부분에 이렇게 지퍼로 입었다 벗었다 할 수 있는데 이 지퍼가 조금 높게 올라와 있어서 조금 걸리적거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요즘 빅사이즈 쇼핑몰들 정말 많이 나와 있고 디자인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도 했지만 아직까지 이렇게 좀 과감하고 화려한 디자인들은 많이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자라에서는 유니크한 아이템들을 구매하기에 정말 좋지 않나. 얼른 요거 하나 딱 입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날씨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laughs> 하게 만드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지금 밑에 입고 있는 요 데님 팬츠도 자라 제품인데 당당이들이 자라 팬츠 같은 것도 많이 궁금해해주셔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평소에 저는 와이드 팬츠를 선호하지만 이번에 일자 데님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컬러 4가지 있었는데 제 사이즈가 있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제가 입었을 때 정말 엄청 끌리는 기장. 저를 비롯해서 키가 작으신 분들까지는 수선을 좀 필히 해야 될 것 같고 생각했던 것보다 미디가 조금 더 길어서 입었을 때 편안하고 제 체형 그리고 제 다리 라인에도 괜찮은 그런 일자 팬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체가 조금 튼실한 저한테도 맞는 그런 바지들이 자라엔 많으니까 자라 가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셨던 분들은 자라 팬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자라 세일을 하고 있을 때 거의 유일하게 남아있던 블랙 빅 백 디자인이거든요. 아이패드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인데 무게감도 엄청 무겁지도 않고 너무 심플하지도 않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얘 정가가 지금 89,900원으로 되어 있는데 근데 제가 얘를 세일할 때 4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단 말이죠. 보통 10만 원 내외만 돼도 가성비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가방을 자라 세일할 때 뭐 3만 원, 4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것 같고 딱 적당히 포인트가 들어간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가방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자라에서 구매한 50만 원어치 내돈내산 쇼핑하울 모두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제가 구매한 자라 제품들 중에 기장감이 너무 짧았던 그 티셔츠 빼고는 대부분의 아이템들 다 성공한 것 같거든요. 저도 자라 하면 좀 난해하고 어렵다라는 편견이 있었는데 이번에 구매한 아이템들 모두 다 괜찮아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어요. 통통하신 분들도 자라에서 충분히 쇼핑 가능하고 예쁜 아이템들 발굴하실 수 있으니까 길 가다가 자라 발견하시면 꼭 한번 들르셔서 즐거운 쇼핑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그럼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